요거는 제가 좀 개인적인 사심을 담아서 요 자리로 왔습니다. 그래도 상 받으니까 기분 좋죠.
예, 그럼요. 정말 상은 받아도 받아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요건 다른 의미인데 아까 분명히 생방송에서 나는 애교가 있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. 혹시 가끔이라도 남편한테 전화로라든지 하는 애교가 있다면?
아, 저 너무 부끄러워서.
제가 더 부끄러워요. <laughs> 제가 더 부끄럽다고요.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팬이어서 사실은 이렇게 인터뷰하는 걸 제 아내가 별로 안 좋아할 거예요. 지금 아마 생방송을 보고 있을 텐데 그래도 조금 부탁을 좀 드린다면 간단하게도 뭐 여봉 이래도.
글쎄요, 어떤 애교가 있을까요?
기다릴 거예요.
애교, 참 생각 좀 해볼게요. 제가.
<laughs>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이쪽은 뭐 예. 자, 기억났습니까?
아, 네. 어떤 애교가 있나. <laughs> 여보, 오늘 자지 마. <laughs>
전지현 씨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야. 아.